겨우 대피한 세 사람. 그런데 차 안을 침투하는 겔졸. 사라와 루를 공격하고 위기의 순간 공중에 떠 피하는데 분노하며 변신한 여전사들. 하지만 둘로는 무리였는지 위기의 순간 드디어 합류한 남전사들. 5명 모두 모이게 되고 남전사들은 늦게 온 게 미안한지 열심히 싸우고 여전사들의 활약과 롤링 발칸으로 겔졸을 마무리. 거대 겔졸은 후레시킹 안으로 들어가는데 스타콘돌빔으로 겔졸을 쫓아내고 슈퍼 우주검으로 마무리. 도와줘서 고마웠어요, 김철영 경관.
flashman.